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슬람을 알아보자 채널에서 이슬람에 대한 강의들을 제작하고 있는 안와르입니다. 오늘도 예배에 대한 강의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저번 세 강의에 이어 네 번째 강의입니다. 예배의 필수 조건들 30가지 중 5개를 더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했다시피 예배의 필수 조건들은 총 30가지입니다. 그리고 저는 한 영상에 5개씩 다루고 있기 때문에 6강의로 나뉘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에 이것을 한번 통틀어 모아보겠습니다. 모아보기도 업로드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배 강의 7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슬람 강의 제9강입니다. 우리가 저번 세 강의에 예배 필수 조건들 15개를 알아봤습니다. 저번 강의들을 안 보신 분들은 제가 여기 카드에 영상 링크를 넣어 놓을 테니까 먼저 저번 세 강의를 보시고 그 다음에 이 강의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간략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딱비르 타흐리마를 할 때 알라후 악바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의무 예배 세 번째와 네 번째 라카를 제외한 모든 예배의 모든 라카에는 개경장과 꾸란을 암송하는 것, 개경장을 꾸란 읽기 전에 읽는 것, 네 번째가 개경장과 꾸란 사이에 아민 그리고 비스밀라 외에는 아무것도 읽지 않는 것, 그리고 다섯 번째가 끼랏이 끝난 직후에 루쿠를 하는 것, 여섯 번째가 첫 번째 서지다를 한 다음에 두 번째 서지다를 하는 것, 일곱 번째가 예배 모든 구간들에 최소한 수브하날라h 할 수 있는 만큼의 시간을 비워놓는 것, 그리고 여덟 번째가 꺼마의 등을 반드시 세우는 것, 그리고 아홉 번째가 두 세지다 두 절들 사이에 앉는 것, 그때도 반드시 앉는 것, 그 다음에 열 번째가 나필 예배라도 까이다의 울라는 필수라는 것이었고, 11번째가 파즈, 위트르, 의무 예배, 그리고 와집 예배, 그리고 필수 순나 예배에 타샤후드 다음에 아무것도 읽지 않는 것, 그리고 까이다의 울라와 까이다의 아키라 이 두 까이다 모두의 타샤후드를 한 글자 한 글자씩 읽는 것, 꼭 읽는 것. 한 글자라도 빼먹으면 서지다의 사하브가 와집됩니다. 그리고 의무 예배, 와집 예배, 그리고 필수 순나 예배 까이다의 울라 첫 번째 까이다의 타샤후드 다음에 실수로 알라후마 살리 알라 무함마드 아니면 알라후마 살리 알라 사이디나까지 읽으면 서지다의 사하브가 와집되며, 이것을 일부러 할 경우에는 이 예배를 다시 하는 것이 필수가 됩니다.
그리고 14번째가 양쪽에 살람을 할 때 아살람이라는 단어는 와집이니까 꼭 해야 되고 알레이쿰은 순낫입니다. 그리고 위트르 할 때 타크비르 꾸누트를 하는 것. 오늘은 16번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6번째는 와집 예배, 위트르 예배, 세 번째 라크아에 알라후 악바를 하고 두아의 꾸누트를 하는 거예요. 이때 두아의 꾸누트 하는 것도 필수 조건입니다. 18번째 필수 조건이 이드 예배 있잖아요. 이둘 피트르나 이둘 아드하 이 예배를 할 때 6번 알라후 악바를 하잖아요. 이 알라후 악바를 6번 하는 것도 필수 조건이고, 이 예배들의 두 번째 라크아에 루쿠를 하러 갈 때 하는 딱비르 알라후 악바르과 이 예배에 특별히 하는 딱비르 6개의 딱비르를 하는 것이에요. 19번째 자흐리 나마즈라는 게 있어요. 예배를 분류하자면 자흐리 나마즈로 분류되고 세리 나마즈로 분류돼요. 자흐리 나마즈는 이맘이 예배를 할 때 큰 소리로 끼라앗을 하는 예배를 말하고, 시리 나마즈는 이맘이 작은 소리로 자신만 들리게 끼라앗을 하는 예배를 말합니다. 자흐리 나마즈, 마그립 또는 이샤의 첫 번째와 두 번째 라크아, 그리고 파즐, 그리고 주마, 이드 예배들, 그리고 따라위, 그리고 라마단에 위트르 예배를 합동 예배로 하면 그때도 이맘은 큰 소리로 끼라앗을 하는 것이에요. 이 큰 소리의 기준이 사람 3명이 들을 수 있는 만큼 큰 소리여야 돼요. 20번째 필수 조건이 غير جهري 나마즈, 시리 나마즈, 끼라앗을 작은 소리로 하는 나마즈에는 이맘이 끼라앗을 작은 소리로 하는 것. 이것이 필수 조건이에요. 오늘은 예배의 필수 조건들 5개 더 알아봤으며 통틀어서 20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같은 주제로 2개의 영상이 더 올라갈 것이고, 그것 또한 21번째 필수 조건부터 30번째 필수 조건까지 알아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영상에 관한 자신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는 것을 잊지 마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히 와바라카투.